Happy birthday to you.
오늘 칠월 팔일은 토트넘 핫스퍼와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의 뛰어난 공격수 손흥민에게 특별한 날입니다. 그는 친구들, 팬들, 그리고 축구연맹으로부터 따뜻한 축하 속에 새로운 나이에 발을 들였습니다.
Hey, happy birthday, my friend. Have a great day, and I love you very dearly.
런던에서 열린 소소한 생일 파티에서 손흥민은 매우 행복하고 감사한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팬들로부터의 축하와 사랑이 지난 몇 년 동안 그에게 큰 힘이 되었다고 공유했습니다.
Finds Son as he tends to do. Son has a shot! Incredible! Memorable! It is the captain of Tottenham Hotspur!
손흥민은 축구장에서의 뛰어난 재능과 일상에서의 겸손한 성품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축구계 전 세계에서 축하의 말을 받았습니다. 토트넘 핫스퍼에서 함께 뛴 동료들은 물론 그가 여러 골과 어시스트를 기록한 토트넘에서부터 프리미어리그의 이전 동료들과 경쟁 상대들까지 손에게 생일 축하의 말을 보냈습니다. 클럽에서는 특히 손과 좋은 파트너십을 이룬 해리 케인이 손에게 건강과 성공을 기원하는 짧은 영상을 소셜미디어에 공유했습니다. 또한 손의 노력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격려하는 말을 전했던 요세 무리뉴 감독 역시 잊지 않았습니다. 이와 함께 프리미어리그 다른 클럽 출신 선수들도 손에게 의미 있는 축하의 말을 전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마르커스 라쉬포드는 손과의 경기에서 찍은 사진을 공개하며 그의 축하와 손이 자신이 맞닥뜨린 최고의 선수 중 하나임을 강조했습니다. 리버풀의 버질 반 다이크도 손의 전문성과 신념을 칭찬하며 축하의 말을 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손의 이전 팀인 바이엘 레버쿠젠에서도 생일 축하와 손의 성취를 존경한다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의 고향인 한국의 팬들 역시 손의 생일을 기념하기 위해 특별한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들은 손의 팬들로서 자부심을 가지며 그를 응원하고 사랑한다는 것을 분명히 했습니다.
특히 팬들로부터의 축하 메시지는 그의 경력을 열심히 지원하고 관심을 쏟는 팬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줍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Happy Birthday Son 해시태그가 많은 사람들에 의해 전파되어 이 축구 스타에게 축하와 사랑을 전하는 트렌드가 되었습니다. 축구연맹도 공식 성명을 통해 손흥민에게 축하의 말을 전해왔습니다. 그들은 그의 탁월한 경기 성적뿐만 아니라 한국 축구에 가져다주는 열정과 정신 때문에 손흥민을 칭찬했습니다. 노력과 축구에 대한 열정으로 손흥민은 한국 축구의 자부심이자 토트넘 핫스퍼의 주요 선수로 여겨집니다. 그는 축구 경기장에서의 뛰어난 기술로 유명할 뿐 아니라 팬 커뮤니티에 대한 겸손함과 헌신적인 태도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한국 축구는 어려운 시기와 많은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최근 국가대표팀의 부진으로 인해 홍명보 감독이 국가대표팀 감독으로 임명되면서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많은 논란과 우려가 일고 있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한국의 유명한 전 축구 선수로서 선수 시절에는 화려한 성적을 거두었지만 감독으로서의 경력은 아직 눈에 띄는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그의 국가대표팀 감독 임명은 많은 이들을 놀라게 하고 우려를 자아냈습니다. 팬들과 전문가들은 홍명보 감독이 현재 불안정한 상황에 처한 국가대표팀을 이끌기에 충분한 경험과 성과를 갖추지 못했다고 주장합니다. 최근 국제대회에서 한국 국가대표팀은 눈에 띄는 성과를 거두지 못했고 경기력과 효율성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게다가 어, 이번 임명은 팬들 사이에서 부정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팬들은 한국 축구의 미래에 대해 실망과 우려를 표하며 한국축구협회가 더 많은 경험을 가진 감독을 임명하여 큰 팀을 성공적으로 이끌어본 감독을 선발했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홍명보 감독이 일했던 울산 현대클럽은 그가 비전을 가진 지도자로서 국가대표팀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번 선택이 적절하며 앞으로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결론적으로 홍명보 감독의 국가대표팀 감독 임명은 많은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 어려운 상황에서 한국 축구에 대한 걱정과 더 나은 해결책을 바라는 희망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국 국민으로서 홍명보 감독의 국가대표팀 감독 임명에 대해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는 뛰어난 선수 경력을 가지고 있지만 감독으로서의 성과는 아직 부족합니다. 최근 우리 국가대표팀은 국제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저와 많은 팬들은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경험이 많고 큰 팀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던 감독을 원합니다. 이번 임명은 논란을 불러일으키며 한국 축구의 미래에 대한 우려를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제 친구들 또한 마찬가지로 걱정하고 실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한국축구협회가 더 나은 감독 선발 전략을 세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국가대표팀이 더 높은 성과를 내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울산 현대클럽은 홍명보 감독이 비전을 가지고 있으며 국가대표팀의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번 선택이 좋은 결과를 가져오기를 기대합니다. 결론적으로 저와 제 친구들은 매우 걱정하지만 한국 축구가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고 국제 무대에서 새로운 성공을 이루기를 희망합니다.